유아인을 잡은 게 아니라 엄홍식을 잡은 겁니다. 라는 식약처의 인터뷰가 어제 화제가 됐습니다. 프로포폴 오남용이 의심되는 오십여 명을 수사 의뢰했는데 그중에 한 명이 엄홍식이라는 이름이었다. 그런데 그 엄 씨가 알고 보니까 배우 유아인이더라는 겁니다. 대마의 양성 반응을 보였던 유아인 씨, 프로포폴 정밀 검사에서도 양성 반응이 나왔다고 합니다. 경찰은 상습 투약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조만간 유아인 씨를 소환해 조사할 방침인데요. 앞서 유아인 씨 측은 언제든 성실히 조사에 임할 예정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황윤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찰이 유아인 씨의 모발을 채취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추가 정밀검사를 의뢰했는데 지난주 프로포폴 양성 반응이 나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모발을 이용한 정밀검사에서는 구체적인 투약 시기까지 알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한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 되는지까지 알죠. 머리가 한 달에 일 센티미터 자라니까 뭐 그런 걸로 이렇게 계산하면은 대략 언제쯤 복용했다까지도 조금은 알 수가 있죠.
유아인 씨의 약물 복용 사실이 드러난 건 식품의약품안전처의 프로포폴 단속 때문입니다.
그 전문가들의 의견을 봤을 때 극단을 넘은 사람들을 그 수사 의뢰한 분 중에 하나가 이제 유아인 씨의 가-, 본명을 썼던 분이죠.